드라마 하늘입니다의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주인공인 장연과 길체는 다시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지만 이 행복은 잠시일 뿐이었다. 시대가 변함에 따라 큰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둘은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다. 소현세자의 독살과 경빈의 사약 사건으로 인해 이들과 가까웠던 장연과 길체는 힘들어질 것으로 예상되어 마음이 아팠다. 구원무와 이혼을 한 후 홀로 살아가기로 결정한 길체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전재산을 쏟아붓고 허름한 집에 살게 되었지만 살림살이에 대한 걱정이 늘어나고 있었다. 청나라에서 올 때 돈 많은 장연이 그냥 보내준 것 같아 실망스러웠고 장연에게 서원을 했지만 일체는 성격대로 자신이 잘 살 것이라고 확신하고 보답할 것이라고 말했다. 장연은 화가 나서 각화의 화살을 겨누게 되고 각화는 언젠가 자신을 따를 것이라며 키스를 하기도 했다. 장연은 각화와의 거래 중에 소현세자가 귀국하는 길에 함께 동행하겠다고 하고 대신 돌아오면 포로들을 모두 풀어달라고 부탁했다. 장연이 조선으로 돌아오면서 장연은 잘 살고 있는 것을 알게 되고 길체 역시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어 장연이 단념할 수 있도록 부추겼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장연은 심양에 있는 포로들을 구하려고 노력하게 되고 이번에는 인조가 방해를 하면서 상황은 더 복잡해진다. 장연과 길체는 헤어지지 말고 서로의 애틋한 사랑을 이루길 희망했다. 종종이는 길체를 예쁘게 꾸며주고 장연에게 보여주며 결혼하고 첫날 밤을 행복하게 보내길 바랐다. 그러나 종종이는 이제는 구잠이를 제외한 것 이상의 감격을 느끼고 있었다. 예전처럼 화려하게 단장하지 못하더라도 서로에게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기를 기원했다. 결혼식을 마친 후 종이가 이불을 펼쳐주고 장연을 방으로 모시는데 종종이는 구잠같이 문 밖에서 창호지를 뚫고 쳐다보며 살며시 웃음을 지었다. 들은 행복한 모습으로 떠나게 되었고 독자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하는 메시지로 마무리되었다.